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장배추를 수확했습니다. 백팔 개를 정식해서 백두 개를 수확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이상 수확했습니다. 올해는 잦은 비와 많은 비로 인해서 배추 무름병에 비상이 걸렸으나 그럼에도 나름대로 선방한 것 같습니다. 배추를 수확해보니 배추가 결구가 잘 되어서 속이 꽉 차 있습니다. 배추가 크면서 중량이 꽤 나갑니다. 어느 지인한테 두 개를 주었더니 무거워서 한 번에 가져가지 못하고 나누어 가지고 갔습니다. 배추 한 포기가 사 킬로그램 이상 나갑니다. 배추가 크고 중량이 꽤 나가면서 맛이 일품입니다. 가족이 먹을 만큼 수확하고 나머지는 지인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자 지인들한테 품평이 이어졌습니다. 생으로 먹어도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배추는 처음이다. 특허라도 내라고 하신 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특허 성립을 불문하고 재배 방법을 많은 분들이 공유함으로써 맛 좋고 달콤한 배추를 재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은 식사하시는 도중 식사를 멈추고 배추가 너무 맛있다고 전화로 품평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분 시장에서 맛있는 배추를 찾아보았지만 이렇게 맛있는 배추는 처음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이 맛있어 행복해하고 지인들이 아낌없는 품평에 배추 농사에 보람을 갖습니다. 이런 맛에 배추 농사를 짓습니다. 저는 달콤하고 참 맛있는 김장배추 재배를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배추 재배를 함에 있어 티비 위주로 재배를 했습니다. 배추의 맛은 재배 시 사용되는 티비와 영양관리에 의해 크게 좌우됩니다. 완숙된 유기질 티비는 토양의 질을 개선하고 필수 영양소인 질소, 인산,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하여 배추의 맛과 배추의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맛 좋고 달콤한 배추와 커다란 배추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십 평 규모의 밭에 티비를 오십 리터 기준 아홉 퍼센트 시비했습니다. 추비는 딱 한 번 배추 생육 초기에 엔케이 비료를 시비한 것이 다입니다. 그렇게 되니 배추가 크면서 중량이 꽤 나갔습니다. 비료만 시비한 것과 티비 위주로 재배한 배추의 크기는 현저히 차이가 있어 보였습니다. 이것은 폭우로 인하여 흙과 함께 티비가 쓸려나간 것입니다. 그래서 두둑을 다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런 후 배추를 심었습니다. 왼쪽의 두둑은 폭우로 인하여 티비가 다 쓸려나가서 비료만 시비하고 배추를 심은 것입니다. 오른쪽 두둑은 티비와 비료를 함께 시비하고 배추를 심은 것입니다. 오른쪽 두둑의 배추가 성장 속도도 빠르고 더 크게 자랐고 결구도 훨씬 빨랐습니다. 왼쪽 두둑의 배추는 색깔이 진한 푸른색으로 보기가 좋아 보이지만 성장이 더디고 크기도 오른쪽 배추보다 작고 결구도 현저히 더디게 보입니다. 맛 또한 비료만 의존했던 왼쪽 배추와는 비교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오른쪽 배추가 훨씬 맛있고 달콤하였습니다. 티비는 배추의 크기는 물론이고 특히 달콤한 배추를 결정짓는 요인이 됩니다. 한편 적당한 티비의 시비는 무름병 예방에 도움을 주고 무름병의 저항성을 갖게 합니다. 제가 재배한 배추도 무름병이 있었습니다. 연작으로 인하여 무름병이 왔습니다. 연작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추벌레가 갉아먹은 곳에 잦은 비와 많은 비로 인하여 세균이 배추에 침투하여 또한 무름병이 왔습니다. 그렇게 무름병이 왔어도 퇴비 위주로 재배하는 배추가 무름병에 어떤 반응을 일으킨가를 알아보기 위해서 배추 정식부터 수확하기 이십 일 전까지 일부러 무름병 약은 한 번도 살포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배추벌레가 갉아먹은 그 잎이나 주변에 무름병이 발생했지만 배추속까지는 번지진 않았습니다. 올해 잦은 비와 많은 비로 무름병이 심한 농가가 있는데요. 여러 요인도 있겠으나 질소비료 과다 시비로 인한 것입니다. 질소 비중을 줄이고 인산, 칼리, 붕소와 균형있게 적당한 비료 시비를 해야 무름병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적당한 퇴비 시비는 무름병을 예방할 수 있고 무름병의 저항성을 갖게 합니다. 정리하자면 배추의 맛있고 달콤한 맛을 결정짓는 요인은 퇴비이고, 적당한 퇴비와 적당한 비료 시비로 균형 잡힌 영양소의 공급은 배추를 커다란 배추로 자라게 하고 배추의 속이 꽉 차도록 결국게 합니다. 퇴비는 배추의 무름병 예방과 저항에 기여를 합니다. 이상 흙과농부 도시농부였습니다.